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항상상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항상상이라는 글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옷 중에서 막 입는, 막 입는 옷이 있고 그리고 좀 아끼는 옷이 있죠. 자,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평소에 아끼는 여러분들의 옷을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항상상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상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항상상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냈나 살펴보면, 자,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즉, 위에 있는 글자와 아래에 있는 글자가 위아래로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윗부분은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높이다 상이라는 글자입니다. 높이다 상 또는 숭상하다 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높이다의 뜻으로 결합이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높이다 상이고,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높이다 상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항상 상이니까 그 음은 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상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높이다 상이라는 글자에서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높이다 상이라는 글자의 그 뜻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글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곳에서 그곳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윗부분을 살펴보았고, 그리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그럼 어떤 글자냐? 이 아랫부분은 부수 글자 중에서 수건을 가리키는 수건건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 글자가 수건건이라는 글자예요. 자, 그런데 이 글자는 수건의 뜻뿐만 아니라 이 글자는 다른 글자와 결합을 하면서 수건이 천으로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천의 의미로도 결합이 되고, 그리고 그런 천을 모아서 옷을 만들기 때문에 옷이라는 뜻으로도 결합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인 항상상이라는 글자에서는 수건의 의미나 천의 의미가 아니라 옷의 의미로 결합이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이 항상상이라는 글자는 높이다 상이라는 글자와 옷의 의미가 있는 수건건이라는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높이다와 옷이 결합해서 항상이란 뜻의 글자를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높이다와 옷이 결합해서 항상이다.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높이는 것은 자신의 지위나 신분 또는 품위를 높이는 겁니다. 자, 그렇게 자신의 신분이나 품위를 높이기 위해서 사람들은 좋은 옷을 입, 입기를 항상 또는 늘 원한다라는 거예요. 네, 재밌죠? 그래서 제가 서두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옷 중에서도 아끼는 옷이 있지 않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드린 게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옷을 입기를 바라고, 옛날에는 그 사람이 입는 옷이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냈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신분으로 되길 원했던 거예요. 지금보다 더더욱. 어, 아시겠죠? 그래서 비단 옷을 입길 원하고 아무튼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그러한 옷에, 옷에 따라서 신분을 나타내는 것은 없어졌지만, 여러분들이 고급, 고급진 옷 또는 정말 내가 아끼는 옷, 아, 내가 이걸 입었을 때 정말 내가 정말 기분이 좋다, 아니면 내가 나를 더 돋보이게, 하, 돋보이게 하는 그런 옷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옷들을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글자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글자에는 떳떳하다의 뜻이 있어요. 또 떳떳하다. 자, 그건 뭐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그렇게 좋은 옷, 자신의 신분이나 품위를 높이는 옷을 입었을 때 사람들이 떳떳하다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이 아끼는 옷을 입고 정말 자신을, 자신감을 딱, 자신감이 생겼을 때 자신감도 생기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모습들을 여러분 스스로 경험을 하실 때마다 이 항상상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항상상이라는 글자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언제 쓰이냐? 바로 상식이라고 할 때 그 상자, 그리고 상설, 즉 상설 매장이라고 하는 그 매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그 상설에서의 상자입니다. 그리고 통상이라고 할 때의 상자, 그리고 항상이라고 할 때의 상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항상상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여러분들이 아끼는 그런 옷을 입으실 때마다 어, 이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항상상이라는 글자를 공부해 보았고, 이번 동영상이 도움이 되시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